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 지금 자잘한 꽃이 피고 있고요. 줄기는 사각이고 이 잎을 보면은 꼬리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식물이 꿀풀과의 방아풀입니다. 이 방아풀은 경상도 지방에서 방아나 방아잎이라고 부르는 배초향하고는 다른 식물이고요. 한방에서는 연명초라는 약재명을 가지고 있는데 목숨을 이어주는 풀이란 뜻입니다. 옛날에 길가에 쓰러져 신음하는 환자를 고승이 발견하고 이 풀을 먹였더니 목숨을 구하게 됐다는 데서 유래된 이름입니다. 이 방아풀은 봄철에 어린 잎줄기를 나물로 먹을 수 있는데요. 무침이나 된장국 등으로 이용합니다. 약재로는 여름부터 가을에 성숙한 식물 전체를 말려서 이용합니다. 지상부를 말려서 상시로 달여 마시면 좋고요. 분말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맛은 쓰고 성질은 서늘합니다. 그늘이나 햇볕에 말려서 이용합니다. 이 방아풀은 항암작용이 있는데 특히 복수암이나 백혈병, 간암 등의 현저한 효과를 보입니다. 각종 균을 억제하는 억균작용이 있고요. 건위작용이 있어서 쓴맛이 나는 건위제로 쓰입니다. 도둑놈의 지팡이처럼 곰이 건위제로 쓰이는데 소화불량, 식욕부진, 위경련, 복통 등의 효력을 보입니다. 네, 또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심장을 튼튼히 하며 통증과 경련을 가라앉히는 작용이 있고요. 그 밖에도 일사병, 관절염 등 각종 염증에 쓰이고 독을 해독합니다. 또한 이 방아풀 달인물로 양치를 하면 입냄새를 없애줍니다. 특히 만성위장병에 이 방아풀 말린 약재를 차대용으로 이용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말린 약재는 하루에 10 내지 15g을 달이거나 분말로 만들어 복용합니다. 오늘 방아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